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어제 올린 올리브영 new 추천템 영상은 다들 잘 보고 오셨나요? 그 영상은 두 통이 넘지 않은 new 추천템 위주로 구성을 했다면 이번 이 탄은 아 우리 톡톡이들이 아 진짜 언니 사골 좀 그만 오려요 라고 할 정도로 이름만 들어도 끄덕끄덕 하실 정도의 N통째인 올리브영 직업템, 사골템, 인생템들을 쫙 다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아, 영상을 올리면은 제가 이렇게 다 표기를 해놓잖아요. 아, 이것마저도 제가 다 표기를 했는데 질문을 <laughs> 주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서 제가 가장 먼저 느끼는 첫 번째 특징을 뽑아서 이렇게 정리를 따단 해봤습니다. 진정 다섯 개, 수분 한 개, 보습 세 개, 블랙헤드 피지 네 개, 안티에이징 하나로 뽑았고요. 예를 들어 진정 카테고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수분과 보습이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가장 먼저 느끼는 효능이 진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나오는 그 애들은 진짜 영상에서 제가 주구장창 소개해드린 제품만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길게 설명은 안 할 테니까 좀 긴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면 제가 싹 다 이렇게 <laughs> 찍어놓은 어, 영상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먼저 진정 카테고리입니다. 첫 번째 바이오힐보 판테셀 리페어 시카 거즈 패드, 두 번째 바이오힐보 판테셀 리페어 시카 앰플. 저번 올영세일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진짜 계속해서 추천을 드려서 우리 톡톡이들도 구매해보고 와 진짜 너무 좋다라고 댓글 반응도 되게 많았던, 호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두 친구들인데요. 바이오힐보가 이 판테셀 리페어 시카 라인을 정말 이를 갈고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판테놀과 병풀 추출물이 정말 유의미하게 함량이 들어가 있고 성분 배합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저처럼 속건조가 굉장히 심하고 피부 장벽도 개선하고 싶은데 여드름이나 진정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 정말 정말 강추드립니다. 성분 공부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어떤 성분이 좀 잘 맞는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판테놀이랑 진짜 병풀, 시카 이런 거 잘 맞으시는 분들은 정말 무조건 이 라인 가시면 됩니다. 패드는 이렇게 닦아 쓰는 패드가 아니라 이렇게 팩토처럼 붙이는 좀 도톰한 패드팩인데 보습감과 진정이 정말 미쳤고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앰플은 판테놀이 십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어서 제가 그 짧은 시간에 벌써 세 개나 쓸 정도로 진정, 속건조 해결, 피부 장벽 개선, 속보습, 뭐 기타 등등 진짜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추천하고 톡신님 진짜 추천해주셔가지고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정말 정말 피부가 좋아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을 때 어 진짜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할 말 끝! 강추 강추. <laughs> 근데 이 영상을 바이오힐보 담당자님께서 보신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용량이 너무 작아서 이거 진짜 너무 금방금방 써요. 이거 진짜 팍팍 쓸 수 있게, 아 진짜 백 밀리리터 아니다 아니다 백 밀리리터도 안 된다면 오십 밀리리터로 그냥 좀 대용량으로 진짜 하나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좋은 거 진짜 팍팍 쓰고 싶거든요. 세 번째 코스알엑스 퓨어핏 시카 세럼. 코알 시카 세럼은 제가 요즘 피부 관리를 되게 잘해가지고 여드름이 좀 막 이렇게 엄청 많이 나는 편은 아니라서 저번 영상하고 사용 개수가 동일합니다. 여드름 피부이시면서 정말 병풀이 좀 잘 맞는 피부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이것만 쓰면 여드름 나는 개수가 진짜 확연히 줄어들어서 여드름이 날 것 같다 하면 진짜 응급 처방으로 바로바로 발라주거든요. 그 정도로 저의 여드름에 굉장히 효과적이었고 병풀 추출물이 제일 이렇게 앞단에 들어가 있고 병풀 정량 추출물도 들어가 있으면서 저처럼 좀 시카에 미치신 분들이라면 정말 강추 강추합니다. 이거 질문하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좀 미리 좀 선수를 치자면 바이오힐보랑 요 코알 시카 세럼이랑 둘 다 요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둘 중에 뭐가 좋아요 하시는 그런 질문을 하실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둘 다 정말 좋았는데 요 바이오힐보가 판테놀이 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보습감이 있어서 전 좋았지만 이게 한편으로는 좀 라이트한 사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바이오힐보가 어, 좀 생각보다 되게 꾸덕하고 묵직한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판테놀이 좀 성분이 고함량 들어가면 좀 제형감이 좀 꾸덕해지거든요. 그래서 좀 라이트한 걸 원한다 하시면 코알 가시면 되고요. 나는 겨울이라서 보습감도 필요하고 판테놀이라는 성분이 나한테 잘 맞아 하시면 이렇게 바이오힐보 가시면 됩니다. 네 번째, 웰라쥬 리얼 시카 카밍 구호 크림. 안녕하세요. 열여섯 통째 쓰는 미친놈입니다. <laughs> 크림을 진짜 열 통째 이상 쓰는 크림은 진짜 처음인데요. 아주 대단합니다. 사실 열여섯 통째보다 좀 더 쓸 수 있긴 한데 직업이 뷰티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여러분이 매번 보시는 제품만 보시면은 분명히 지겨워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막 새로운 제품을 발굴하고 찾고 바르고 막 쓰다 보니까 이게 열여섯 통째에서 이상으로 올라가진 않았네요. 직업이 유튜버가 아니었으면 이거 아마 한 삼십 개는 그냥 기본으로 그냥 썼을 것 같아요. 유수분이 저에게 딱 안성맞춤이게 진짜 완벽한 정석 수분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속건조 해결과 피부 진정에 제가 진짜 효과를 정말 많이 봐서 진짜 무조건 <laughs> 추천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좀 웰라쥬 제품군들 잘 맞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친구도 분명히 잘 맞으실 거예요. 자, 진정 카테고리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엘라밴드 하이드로도트 지우개 패치. 패치를 기타 카테고리로 뺄까 하다가 이것도 여드름 짜고 나서 붙여주면 진정에 되게 좋아서 그냥 진정 카테고리로 뺐습니다. 그냥 엄청 많이 쟁여놔서 꾸준하게 쓰고 있는 저의 인생 여드름 패치인데요. 여러분도 이거 좋은 거 알아보셨는지 쇼츠에 이거 붙이고 나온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거 댓글에 여드름 패치 진짜 티 안 나는데 정보 좀요라고 <laughs> 댓글도 달렸을 정도로 그렇게 티가 안 나는 제품이고요. 근데 여기 지금 하나 딱 여드름 딱 하나 나가지고 붙이고 있는데 그렇게 막 심각하게 티가 안 나죠? 그리고 제가 써본 패치 중에서 제일 밸런스가 잘 잡힌 패치인데요. 진정력, 밀착력, 밀폐력, 그리고 아까 말했던 메이크업하고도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는 점 다 상타치는 패치라서 제가 친구들한테도 진짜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굉장히 호드백을 많이 받았던 친구입니다. 패치 유목민이시라면 이 올영세일 때 한번 try try 해보시라고 어, 권유를 해드리고 싶고, 참고로 초록, 요 제가 추천하는 보라, 빨간색이 있거든요. 초록은 별로였고 제가 추천하는 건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랑 빨간색은 크기 차이로만 알고 있어서 요 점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수분 카테고리인데요. 수분 카테고리의 제품은 하나입니다. 매우 매우 수분에 정직한 친구라고 할 수 있죠. 웰라쥬 히알루로닉 블루백 앰플. 진짜 수분이 부족해서 미칠 것 같다 하시면은 요거 가시면 됩니다. 속건조 해결의 직방인 구중 히알루론산의 수분 앰플인데요. 히알루론산은 크기에 따라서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나뉘는데 고분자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다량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서 막 형성에 굉장히 유리한 반면에 깊이 들어가는 침투력은 좀 약한 편이고, 반대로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고분자에 비해서 수분 함량은 적은 편이지만 피부 깊숙이 촘촘하게 흡수가 가능하다는 특장점이 있어요. 한 줄 요약하면 역할이 달라서 분자 구조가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피부 수분 막을 씌워주고 이렇게 촉촉하게 더 침투시켜주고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인데, 블루 앰플은 그게 무려 구 종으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좀 수분에 굉장히 충실한 제품 찾고 있다 하시면 이 친구 추천해드려요. 나는 좀 속건조가 굉장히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막 진짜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이 영상에서 다 소개시켜드리는 웰라쥬 블루 앰플 세 겹, 바이오힐보 앰플 세 겹, 이따 또 추천드리는 요 에스트라 하이드로 에센스 세 겹, 요렇게 세 겹 바르고 마무리 크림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진짜 속건조고 뭐고 정말 싹 다 잡힐 거예요. 세 번째, 보습 카테고리입니다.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정말 정말 지겨우시죠? 저도 이거 말고 좀 좋은 로션을 좀 계속 계속 찾고 서치하고 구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찾으면은 또 영상으로 찍어볼 예정이고요. 세포간 지질 구성 성분인 세콜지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 장벽에도 정말 좋고 속건조 해결에 진짜 직방이라서 제가 아홉 통째 쓰고 있는 정말 속건조 해결의 존조 로션인데요. 방금 정말 제 기준에서 완벽하게 한 줄 요약했어요. 이 한 줄 요약으로 제가 설명을 정말 완벽하게 해놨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설명은 여기까지. 아토로션은 다들 아시죠? 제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laughs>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하이드로 에센스. 제가 항상 스킨케어 관련 영상 만들면 진짜 보기 싫은 댓글이 하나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이거거든요?
사람마다 피부도 다 다르고 피부 고민도 다 다르고 그리고 제형감 이런 거에 대해서 원하는 성향도 다 다른데.
하나만 추천해달라는 사실이 사실 진짜 어불성설이거든요. <laughs> 여러분도 밥 하나만 안 먹잖아요. 떡볶이, 삼겹살, 마라탕 등등 기타 등등 다 먹잖아요. <laughs> 근데 어, 솔직히 말해서 이번 영상에도 빼박 달릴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먼저 선수 쳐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제품군에서 첫 번째로 사셔야 하고 주위에 추천해서 가장 호드백도 많이 받은 제품이며 제 피부 상태인 수부지, 민감성 여드름 피부를 전제로 깐다고 하고 생각을 하면 이 에스트라 에센스를 가장 먼저 추천드릴게요. 여드름이 나고 뭐 피부가 건조하거나 뭐 기타 등등은 사실 다양한 그 원인과 이유가 있지만 아마 피부 장벽이 무너져 그리고 뭐 수분이나 속보습 이런 게 안 돼 있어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럼 피부 장벽 개선을 도와주는 세콜지가 함유되어 있고 속건조, 정말 속보습의 최강이니까 진짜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저처럼 여드름성 피부이다, 수부지다, 좀 민감성 피부이다 하시면 원하시는 그 패드 아무거나 쓰시고 블루 앰플 세 겹, 바이오힐보 판테셀 세 겹, 그리고 요 에스트라 에센스 세 겹 하고 바르시고 크림 같은 경우나 뭐 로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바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루틴을 짜보세요. 진짜 속건조 해결도 그냥, 그냥 직방이고 진짜 피부 장벽도 엄청나게 개선될 거예요. 그럼 피부결 자체도 좋아지고 여드름 수도 굉장히 감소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맨소래담 립아이스 립밤 레몬. 정말 이 친구도 진짜 꾸준히 나오는 미친놈이죠. 이제 사용 개수가 이백칠십 개를 돌파했습니다. 제가 정말 립밤을 뭐 특별한 일 아니면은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쓱쓱쓱 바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립밤 사용량이 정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진짜 미친 듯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저번 일 탄에서는 요 토코보 립 마스크를 추천을 해드렸고 이 탄에서는 요걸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둘 다 입술 보습력이 정말 정말 좋은 편이고 끈적임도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라서 특히 립 아이스 레몬은 요게 향이 가공의 레몬 향이 아니라 진짜 찐 레몬의 향 <laughs> 맛이라 가지고 레몬 덕후인 저에게 정말 극호 극 취향 저격이었고 전 입술이 좀 화한 거 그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여기서 멘톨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도 저에겐 굉장히 극호였습니다. 그래서 멘톨 성분이 좀 전 안 맞아요 하시는 분들은 토코보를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 저처럼 멘톨 성분 좋아하시고 좀 화하고 시원한 거 좋아하시면 요 맨소래담 립아이스 레몬을 추천드립니다. 립밤이 진짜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사람이 이백칠십 개나 썼다면 사실 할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이럴 때 보면은 나도 진짜 집착 광고인 것 같아. <laughs> 네 번째, 블랙헤드 피지 카테고리입니다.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저번 올영세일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죠? 이름에서 정체성이 나와 있는데 스쿠알란이 메인인 성분인 제품인데요. 스쿠알란은 인체 피지와 유사한 구성 성분으로 피부 친화성이 좋아서 피지 조절, 케어를 해주는 저 같은 정말 피지가 이렇게 뿜뿜하는 <laughs> 피부들이 꼭 알아야 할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 세럼에는 버지니아 풍년화 추출물 witch hazel 성분도 있어서 같이 피지 케어를 해주고 크림 같은 경우에는 스쿠알란이 무려 십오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어서 피지 조절도 해주면서 수분을 같이 채워주는 가벼운 수분크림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각각 두 통째 사용 중이고 극지성이나 지성, 저처럼 수부지 분들, 피지가 좀 과다하게 나와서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try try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써보니까 피지가 확실히 조금 줄어든 느낌이 나더라고요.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패드, 현재 열 통째 사용하고 있는 저의 피지 조절 인생 패드인데요. 스쿠알란과 더불어서 피지가 굉장히 고민이시라면 같이 병행해서 사용해서 추천드리는 성분이 살리실산, 바하 성분인데요. 패드로 데일리 각질 케어, 피지 케어를 이렇게 닦아 쓰는 패드로 해주는 방식이라서 정말 가볍고 정말 손이 잘 가고 진짜 인생 <laughs> 패드라고 할 수 있죠. 피지가 진짜 고민이시라면 아까 소개해드린 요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라인이랑 같이 병행해서 써주시면 피지 케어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전에 올린 요 피지 케어 관련 스킨케어 루틴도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도 봐주시면 너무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소 내추럴 마일드 클리어 노즈 팩. 이것도 정말 블랙헤드를 녹여주는 저의 인생 코팩인데요. 일 년도 넘게 꾸준히 써왔으니까 최소 한 사십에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써왔을 거예요. 여기 일제를 붙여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올려서 불리는 그런 코팩이고, 면봉이나 워터 필링기를 사용해서 그 불려낸 피지를 이렇게 긁어서 뽑아내는 방식으로 피지를 제거를 해주는 건데, 저는 당연히 면봉보다 워터 필링기 쓰시는 걸 더 추천해드립니다. 피지 그 쏙쏙 빠지는 게 그 차원이 <laughs> 달라요. 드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굉장히 더럽지만 요렇게나 피지가 굉장히 잘 뽑힌다는 점. 그래서 요거는 진짜 저에게는 <laughs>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이고요. 이번에 일제 요 피지 연화제만 새로 신상으로 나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구매해서 여러분께 꼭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일제만 막 여러 개 또라라락 막 나왔으면 좋겠다 그 생각 되게 많이 했는데 아우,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하셔 그냥. 자, 이제 마지막 카테고리이자 마지막 제품 안티에이징입니다. 닥터디퍼런트 비타리프트 에이 포르테. 세 개째지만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영혼까지 쏙쏙 빨아가지고 써가지고 얘가 아주 홀쭉해졌어요. 그냥 이거 종이 아니야 거의. <laughs> 닥디만의 특허 기술로 안정화하기 어려운 retinoid 성분을 우리가 많이 들어본 레티놀보다 좀 더 리포소마 시켜서 피부에 더 효과적이게 만든 성분이 레티날인데요. 쓰고 안 쓰고의 그 피부 결, 뭐 그런 전반적인 안티에이징 면에서 좀 많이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안티에이징 되는 제품을 원한다 하시면 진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성분을 보시면은 피부 장벽을 위해서 세콜지도 들어가 있고 피지 조절되는 스쿠알란도 있고 주름 개선이나 이런 모공 피부 처짐 개선, 전반적인 피부결 개선과 전반적인 안티에이징을 원하신다 하시면 꼭꼭 바르시길 추천해드려요. 비타민 성분 같은 경우에는 피부 민감도에 따라서 그리고 함량에 따라서 자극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적은 함량부터 천천히 높여가시는 거 본인 피부에 꼭 테스트해보시라는 거 권장해드리고, 레티날은 자외선을 받으면 안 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꼭 나이트 크림으로 쓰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장정이었던 십이월 올영세일 추천템을 일 탄, 이 탄 나눠서 찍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뿌듯하고요. 이 영상이 진짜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올리브영에서 제가 말한 추천템들 따로 이렇게 검색하기 귀찮으시잖아요. 제가 아래 제품도 태그해 놓을 테니까 편하게 제품 태그한 거 클릭하셔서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도 기획서도 엄청 열심히 썼고 진짜 공을 많이 들인 영상이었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에게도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제가 또 피부에 어떤 제품을 추천할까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은 제가 요즘에 쇼츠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세팅해주시면 발빠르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더 도움이 되는 추천템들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